주님께로, 옳은 데가 주님께지 어디요. 많은 사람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사람. 별과 같이. 이야, 하늘의 별이 되는 거야. 영원토록 빛인데, 영원토록, 영원토록. 세상 별은 별것 없어. 그러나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전도하는 사람, 많은 사람 전도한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그것도 영원토록 비치니까 세계 기독정이야말로 전 세계를 다 주님께 돌아오게 만드는 최고의 작품 아닙니까? 자, 그래서 여기도 계속 기독청 헌금 계좌를 올려놓고 있잖아요. 이거를 언젠가는 누가 볼 것 아니요. 저 그냥 기독청 헌금 세계 기독청이라고 써. 거기다가 그냥 기독청이라고 좀 세계 기독청 이렇게 해야 좀 세계자가 들어가야 좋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자, 다음 기사. 자, 이제 드디어 한동훈이, 에? 이재명을 띄우고 봐. 이재명을, 아니, <laughs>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와요. 봐, 개딸 정치. 야, 이재명 띄우고 한동훈이 받았다 이거야. 받았다 이거야. 지구당을 부활한다. 이제 이재명도 자기 지구당 있잖아. 지역에 다 지방, 지역구, 다 자기 당들을 지역마다 당을 부활시킨다는 거예요. 부활된다는 건 뭐냐? 이거를 폐지시켰어요. 지구당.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당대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게 지구당이 부활돼야 좋다는 거야. 그런데 지구당을 해놓으면은요, 지역에서 그냥 막 그 인간들이 돈을 부정부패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를 폐지시킨 거래요. 그런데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거는 개딸 정치다. 어? 전당대회 술책이다. 이거는 한동훈이가 이걸 가지고 당대표 되려고 하는, 그리고 개딸 정치다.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한동훈이가 손을 잡은 거예요. 이걸 왜냐하면 이거는 다 똑같이 민주당도 여기도 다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합의를 본다는 거예요. 하나가 돼서. 이야, 이거는요, 이렇게 되면은 결국 한동훈하고 이재명 같이 가는 거야. 서로 하나가 돼가지고. 그게 홍준표가 공격하는 거 봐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이 막 뒤집어졌다니까.
반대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그 다음 봐요. 그러니까 한동훈의 속이 다 나오는 거 봐요. 홍준표가 이재명과 한동훈을 겨냥했다고 그랬잖아. 왜 해필이면은 국민의힘에서 이재명하고 한동훈하고 싸잡아서 공격을 하냐고. 둘이 똑같이 손을 잡았으니까 둘이 한통 속이니까. 아니 한동훈은 윤석열을 한동훈 윤석열 겨냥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이재명 한동훈을 겨냥하냐 이거야 도대체. 어떻게 이재명하고 생각이 같으냐 이거야 도대체. 아 정말 열나 진짜. 열불나네. 또 들어봐. 나 열받아가지고 나 한번 또 들어야 되겠어. 이거 저기 내가 편집한 것만 열불나네. 이거 광화문 나오라 이거야. 열불나니까 진짜. 열불.